한서 500리터 약차 및 운반차 겸용 구매문의 010-2774-3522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물품 한서 500리터 약차 및 운반차 겸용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북 김천 판매자 경북 ss기종합농기계 최성훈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중고농기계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전체적으로 수리 점검 및 소모품 교체 되었으며, 아반떼 간마 엔진으로 엔진 상태 및분무 상태 최상이며, 2륜조향및4륜조향잘 되며, 덤프 및 리프트 정상 작동 잘 되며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 가격 1,200만 원. 판매자 연락처 0102774의 성호이 한서 500리터 약차 및 운반차겸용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://sinbaram.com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